제가 이게 지금 메일을 메일로 이렇게 보낸 게 아니라 이 손으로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보냈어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됐어요.
스마트 오피스, 스마트 오피스.
예, 예.
아니, 사장님 저
이 정도는 해야지. 하나, 둘, 셋 하면 눈 뜹니다. 하나, 셋.
사장님 뭐 하세요?
편집이요.
네?
편집하고 있어요.
뭐 한다고요?
편집이요.
그러니까 언제부터 하셨다고 편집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무슨 편집하고 있는데요, 지금?
무슨 편집하고 있는데요?
우리 찍은 거 편집하잖아요, 지금.
그러지 마요.
아니, 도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난도질만 치지 마시고 그냥
아, 이거 도와주면 고맙다고 해야지. 이거 뭐, 이거를 뭐, 이거 해라 말해. 뭐, 이거 어디서 이게 뭐, 이게 지적질이야, 지금.
고맙다.
예?
고맙다라고 하라면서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유, 진짜. 보세요. 아, 예, 아, 대표님 또 오셨습니까? 예, 아, 예.
깜짝이야.
전화라도 한 통 하고 오시지. 아, 갑자기 이렇게 오십니까? 예, 앉으시죠, 앉으시죠.
예.
예, 앉으시죠. 아, 이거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가겠어요?
예, 예. 잠깐만요. 지금 제가 마무리 단계 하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원래 제가 다 했는데 그냥 항상 저렇게 하는 척만 하는 사람이라서.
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 이게 형편이 없어가지고.
예.
잠깐만, 좀만 하면 돼요. 마무리 잠깐만.
또 집중하기 싫어. 네.
지금 메일로 보냈어요.
아, 네.
예, 메일로, 예.
메일, 예, 메일 잘 받았습니다.
메일로, 예. 이번 거는 뭐 제가 뭐 편집을 해서 제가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요즘 메일이 참 좋아졌어요.
왜요, 왜요, 왜요?
메일 보내면 바로 바탕화면에 떠있나 봐요.
아, 제가 이게 지금 메일을 메일로 이렇게 보낸 게 아니라 이 손으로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보냈어요.
네. 네.
예, 그렇게 되면 됐어요.
역시 스마트 오피스, 스마트 오피스.
예. 예, 스마트 오피스이기 때문에 한 방에 딱 원터치로 딱 보냈죠.
아, 네네. 아, 어.
예. 바로 보시면은 아마 뭐 흡족하실 겁니다. 예, 만족하실 거예요. 예.
제가 했던 광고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좋아요.
미래 혁신 일으킨 아주 디자인 스마트 오피스로 직장인 만족합니다.
집중, 효율, 만족, 성과도 공간 가구 아이티 한 번에.
잘 됩니다. 죽입니다. 미칩니다. 높아집니다. 다, 다 해결합니다.
직장 불문 취향 저격 스마트 아주 디자인 아주 위즈 짱짱짱짱 원시출 더욱더 똑똑해진 맞춤형 아주 디자인 공간부터 가구, 가구부터 아이티, 아이티부터 효율, 효율부터 스마트 직원 행복으로 연결되는 여기는 아주 디자인 멋집니다.
짱짱짱짱!
멋진 겁니다. 스마트입니다. 스마트한 겁니다. 공간 기획 전문 넘버원 아주 디자인.
야.
어, 약간 눈물 날 것 같아요. 저 여태까지 했던 광고 중에 제일 열심히 했고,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제일 어려웠고, 제일 땀 많이 흘렸고.
아, 어쨌든 예, 저희가 예. 일단은 뭐 대표님 제외하고 저희 넷이서 한번 박수 한번 치죠. 저희가 아이디어 짜가지고 예, 아, 저 지
아, 우리가 진짜 아이디어 짜가지고 우리끼리 찍고, 우리끼리 편집하고, 우리끼리 으쌰으쌰 참 잘했다, 그치?
주인공이 이거 대사 못 외워가지고 이거 대사 못 외워가지고 이거.
네.
예, 결정은 오늘은 조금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은 아주 디자인 그룹의 어떤 그 로고가 적힌 예, 종이가 이렇게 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이걸 제가 어, 드릴 건데 마음에 드시면은 여기다 이제 사인을 이제 좀 해주시면 되고, 예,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이거 찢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이 정도는 이 정도면은 쓰겠다는 겁니다.
와, 갈, 갈기갈.
어, 이 정도면
아니, 사장님 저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 채택도 전에 남의 사, 회사 로고를 그렇게 치시면 어떡해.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잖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정도를 이렇게 해준다. 예. 그 마음의 결정은 어떻게 뭐 하셨나요? 아니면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을 드릴까요?
어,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
아, 했습니까? 예.
음, 음.
눈을 다 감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우리가 십 초 세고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아하, 팔, 칠, 육, 어허, 오, 사, 삼, 이, 어허, 일, 영. 아하. 자, 이제 우리가 눈을 떼야 할 시대의 시간인데, 눈을 떴을 때 뭐 종이가 찢어져 있건 뭐 사인이 돼 있건 기쁘던 좌절하던 그냥 워킹 댄스를 칩시다.
어, 어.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눈 뜹니다. 하나 둘 셋. 아! 야! 사인 아무데나 하고 다니시는 거 아닙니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음, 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면은 혹시 어떤 장면이에요?
백댄서가 아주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음,
감동입니다.
저 여태까지 했던 광고 중에 제일 열심히 했고
네.
우리 혜지 씨의 인물과
어허.
우리 인턴의 발랄한 이. <laughs>
어허.
아, 우리 또 세 분이 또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이 또 이런 선택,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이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마트 오피스 꼭 어떤 분들에게 좀 추천해 준다고 예, 얘기를 한번 해주시죠. 예.
어, 마음 공간이 된다는 어, 슬로건이 있습니다.
예.
어, 회사에서 스마트 오피스를 구축해 주시는 거는 사장님들이 결정하시는 건데, 예, 회사가 성장하려면 음, 직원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어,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 대표님의 마음일 거고, 그 마음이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어, 스마트 오피스를 잘 만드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예.
야, 우리 대표님에게 박수! 아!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항상 뭐 감사드리고 예, 좋은 곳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광고에 참여하게 된 거 오히려 좋아.
마지막 기쁨을 춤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왁킹 댄스로 다시 표현하겠습니다.
아주 스마트하게 <laughs> 좋았습니다.
지금 이게 계속 채택이 되고 있는데 과연 이 영상들은 쓰고 계시는지 어디로 이제 불발이 됐는지 만약에 쓰신 분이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그만한 페이는 지급 받아야겠죠 더.
생각, 막상 해보니 어, 생각보다 아주 즐거웠습니다. 예, 자신감 갖고 어, 만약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꼭 한번 의뢰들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공간을 나누시는 분이라 그런지 마음속에 공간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 공간에 제가 들어갈 자리도 있나요?
얼른 저희 회사에도 오셔가지고 공간을 좀 빨리 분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되게 피부가 좋으셨어요.
야, 소개팅이야? 아, 소개팅 했어?
어, 좋아하신다. <laughs> 좋아하신다.
야, 아니 지금 이게 뭐 나는 솔로다 뭐 나는 솔로다 끝나고 인터뷰야? 피부가 좋으셨어요가 왜 나와?